새벽 2시, 다현 김은 급한 메시지를 받았다. 사무실로 와. 큰 일이야. 사람들과 구급차, 경찰차, 소방차. 무슨 일이었을까? 2025년 1월 3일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이자 연예인 김다현에게 도착한 긴급한 메시지는 단순한 연예인의 일상적인 일이 아니었다. 그녀가 그날 밤 2시에 받은 그 메시지는 평범한 일이 아닌 급박한 상황의 전조였다. 소속사에서 발생한 사고로 인해 그녀는 예기치 못한 위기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고, 그 상황은 그녀의 능력과 결단력을 시험하는 중요한 시험장이 되었다. 그 당시 그녀가 어떻게 그 상황을 처리했는지, 그리고 그 사건이 그녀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자세히 들여다보자. 1. 새벽에 전해진 급박한 메시지. 새벽 2시, 김다현은 전화기에서 울려 퍼지는 메시지 알림 소리에 잠에서 깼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새벽에 받는 메시지는 일상의 걱정거리나 불편한 소식일 때가 많다. 그러나 이번 메시지는 그동안 그녀가 경험한 어떤 일상적인 문제와는 확연히 달랐다. 빨리 회사로 와. 큰일이야 라는 메시지는 그 어떤 예고 없이 불현듯 그녀를 긴장하게 만들었고, 그녀는 즉시 일어나 소속사로 향했다. 그때 그녀는 이 메시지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는 긴급 상황임을 직감할 수 있었다. 2. 김다현이 직면한 현장. 김다현이 소속사 건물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목격한 상황은 상상도 못한 광경이었다. 건물 앞에는 구급차, 경찰차, 소방차가 줄지어 서 있었고 건물 주변은 한바탕 혼잡했다. 이 사건이 단순히 화재 사고로 끝나는 일이 아니었음을 직감할 수 있었다. 많은 사람들은 불안과 혼란 속에서 상황을 정리하려 했고, 김다현은 그 상황에 휘말리게 되었다. 3. 사고 발생의 진실. 소규모 화재. 김다현은 현장에 도착한 후 구체적인 사고 상황을 알게 되었다. 소속사 건물의 3층에서 소규모 화재가 발생한 것이라는 것이다. 다행히도 인명피해는 없었고 물리적인 재산 피해도 크지 않았지만 상황을 안정시키고 빨리 처리해야 할 중요한 문제들이 있었다. 김다현이 도착한 후 상황은 급히 정리되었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그녀의 빠른 대처가 필요했다. 4. 김다현의 즉각적인 대처. 김다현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 현장에 도착했지만 곧바로 냉철한 판단을 내렸다.
그녀는 당황하거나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신속하게 소속사의 중요한 자료들을 점검하기 시작했다. 사고로 인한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그녀는 화재로부터 중요한 문서 파일들이 손상되지 않았는지 철저히 확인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연예인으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회사의 중요한 일들을 처리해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그녀의 냉철한 대응이 중요했다. 6. 김다현의 빠른 대응이 가져온 변화. 김다현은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소속사의 중요한 문서들을 확인하는 데 집중했다. 화재가 발생했지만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고 소방당국과 경찰이 빠르게 대응을 시작한 덕분에 상황은 차츰 통제되었다. 그러나 그녀는 그 상황을 단순히 외부적인 일로 처리하지 않고 소속사와 직원들, 그리고 팬들에게 신속하게 상황을 알리기 위한 조치를 취했다. 다현의 빠르고 신속한 대응 덕분에 상황은 더 이상 혼란에 빠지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은 김다현의 침착함과 냉철한 판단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녀는 사고 현장에서 일어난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한 덕분에 더 큰 재난을 막을 수 있었다. 이 사건을 통해 그녀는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위기 상황에서 중요한 결단을 내리는 책임감을 지닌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7. 이 위기 속에서 얻은 중요한 교훈. 이번 사건을 통해 김다현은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을 배웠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했을 때 당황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지만 김다현은 그런 상황에서도 혼란에 빠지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했다. 그녀는 위기 속에서 어떻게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깨달았고 이러한 경험은 그녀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또한 이번 사건은 김다현에게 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화재 사고가 발생한 후 그녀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깊이 느꼈다. 소방당국과 경찰, 그리고 소속사 직원들의 협력이 있었기에 상황을 빠르게 통제할 수 있었다. 그녀는 이번 사건을 통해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교훈을 얻었고 앞으로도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더 나은 성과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8. 팬들에게 보여준 진정성. 위기 속에서 김다현이 보여준 진정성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녀는 팬들에게 상황을 투명하게 전달하며 사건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설명했다. 그녀의 진정성 있는 태도는 팬들에게 신뢰감을 주었고 그들은 더욱 김다현을 존경하게 되었다. 팬들은 그녀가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며 단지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만이 아니라 인간적인 면에서도 큰 존경을 느꼈다.
김다현의 진정성 있는 행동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는 더욱 견고해졌다. 9. 팀워크와 협력의 중요성. 김다현은 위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녀는 소속사 직원들, 소방대원들, 경찰 등 여러 사람들의 협력 덕분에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 이러한 경험은 그녀에게 협력의 중요성을 깊이 새기게 했으며 앞으로도 팀워크를 중시하는 태도를 유지할 것이다. 그녀는 또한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다는 점을 명확히 인식하게 되었다. 예술적 활동을 하면서도 여러 사람들과 협력하고 서로를 도와주는 문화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러한 태도는 김다현이 앞으로 더욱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10. 김다현, 위기 후의 결단. 사고가 해결된 후 김다현은 사건의 전개와 그 의미를 되새기며 차분한 마음을 가졌다. 그녀는 이번 사건을 단순히 일시적인 위기 상황으로 끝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오히려 이 사건을 발판 삼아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겠다는 결단을 내렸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녀는 더욱 성장할 수 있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과 기쁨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그녀는 이번 사건을 통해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었고 이를 토대로 향후의 활동에 더욱 강한 의지를 보였다. 11. 위기에서 예술적 성장으로. 김다현은 이미 예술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위기를 마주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소속사 화재라는 위기가 아니었으며 그녀가 앞으로 마주할 수많은 도전에 대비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다. 예술적인 활동을 하면서 겪게 될 시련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일 수 있다. 그러나 김다현은 이러한 위기들을 예술적 성장의 기회로 삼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녀는 이번 사건을 통해 예술가로서의 길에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겠다는 다짐을 했다. 이는 그녀가 예술 활동을 지속하면서 마주할 도전들을 더욱 자신감 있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다. 12. 팬들과의 관계 재정립. 이번 사건을 통해 김다현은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새로운 의의를 찾았다. 팬들은 그녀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며 더욱 그녀에 대한 신뢰와 존경을 느꼈다.
그녀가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보여준 덕분에 팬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고, 그들은 김다현이 단순히 예술적 활동을 넘어 인간적으로도 큰 가치를 지닌 인물임을 확신하게 되었다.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이 앞으로 그녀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팬들의 지지와 사랑 덕분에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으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더 많은 기쁨을 나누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13. 위기 속에서 성장하는 김다현. 결국 이번 사건은 김다현에게 단순히 불행한 사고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것은 그녀가 예술가로서 마주할 수 있는 수많은 불확실성과 도전에 대한 예고였으며 그 상황을 통해 그녀는 자신을 돌아보고 더 큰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다. 김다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위기는 성장의 기회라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으며 앞으로 어떤 어려움도 자신감을 가지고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다. 김다현은 이 사건을 발판 삼아 앞으로 더 큰 도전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이 위기 상황에서 배운 교훈을 통해 그녀는 예술 활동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더욱 강한 사람으로 거듭날 것이다.